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 토요일이죠. 토요일마다 하는 고고학모드 리스타트 영상이 오늘 여러분 어정쩡하게 끝나네요. <laughs> 29화 때 네, 마지막 화를 네, 맞이하게 되었습니다. 거의 8개월 동안 진행한 고고학 모드가 네, 더 이상 키울 게 없어가지고 끝내게 되었는데, 하여튼 여러분 다음 주 토요일부터 또 새로운 컨텐츠가 진행하니까 꾸준하게 희바 유튜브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여러분 보여드릴 컨텐츠는 댓글에 물어봤는데, 네, 모크리처 아니면은 포켓몬 모드를 제가 제시를 했잖아요. 근데 둘 다 많이 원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토요일마다 진행하는 컨텐츠는 그 포켓몬 모드 새로운 시리즈 포켓몬 모드 시즌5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포켓몬 모드 시즌5 썬문편 네, 기대해주세요. 다음 주 토요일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오늘 29화 마지막 화 때 키워볼 공룡이 바로 해양파충류 고래처럼 여러분 엄청 큰 리오플레우로돈을 좀 키워보려고 합니다. 진짜 커요. 와, 진짜 깜놀했어요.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주인공을 뽑아왔죠. 오늘 영상의 미션, 와, 마지막 화도 이분이 뽑혔네요. 체스님 축하합니다. 체스님의 미션, 리오플레우로돈 키우기, 보상은 좋아요와 구독. <laughs> 좋아요와 구독. 이걸 보니까 여러분 한번 네, 봅시다. 그럼 지금 29화까지 나는 고고학모드 리스타트 꾸준하게 봤다라는 분들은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좋아요 버튼. 과연 몇 명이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꾸준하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마지막 하니까 희반이 수고했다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고맙고요. 그리고 여러분 댓글에 29화 동안 가장 마음에 들어했던 네, 공룡 적어주세요. <laughs> 어떤 공룡 가장 좋아했는지 가장 마음에 들었는지 한번 여러분 적어주세요. 희바가 네, 고르는 공룡은 바로 제가 가장 좋아했던 트리징도 좋아하는데 스밀로돈을 좀 골라볼까 합니다. 희바가 네, 가장 원하는 공룡 스밀로돈이고요. 하여튼 여러분도 원하시는 공룡 한번 적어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 하니까 여러분 한 명씩 다 소개해드리면서 끝낼 거고요. 네, 말하다만 미션. 네, 보상 되게 많네요. 보상 되게 많고 좋아요랑 구독, 뭐 생선, 고기, 사탕수수, 울타리 뭐 많은데 마지막 한데 뭐 여러분 뭐 받습니까? 네, 좋아요랑 구독만 받을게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네, 리오플레우로돈 키워보겠습니다. 여러분 아시겠죠? 오늘 영상에서 리오플레우로돈 키우면서 네, 한 명 한 명씩 소개해드릴게요. 와, 정들었는데 정작 8개월 만에 끝나네. 아니 무슨 여러분 그 2017년 4월 3일부터 시작했나? 했는데 벌써 여러분 12월 달이에요. 정말 진짜 시간 진짜 빨리 간다. 그쵸?
하여튼 네, 다음 주 토요일마다는 진행하는 포켓몬 모드 시즌 5 서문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 여러분 아시겠죠? 많이 시청 바랍니다. 하여튼 그래서 양동이 갔다가 우유 좀 퍼온 다음에 이거 세 마리 같이 한번 키워볼게요. 리오플레우로돈. 되게 좀 아쉽다. 티라노도 여러분 내 거 만들었죠? 얘 낀 거 풀렸네. 그러고 보니까 티라노 이제 타면서 끝내면 되겠다. 개꿀. 뭔가 좀 많이 아쉽다. 끝내니까. 그쵸? 하여튼 여러분 이게 고고학모드 여러분 다 끝난 게 여러분 아닙니다. 여러분 아시죠? 새로운 버전 또 뭐 많이 공룡들 나오면은 고고학모드 또 새로운 편으로 또 보여드릴 거예요. 언젠지 모르겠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고고학모드 끝난 거 아닙니다. 다음 시리즈 기대해주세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여기다가 오늘 세 마리 한번 키워봅시다. 이렇게 리오플레우로돈 키우고 여기도 놓고, 과연 여기서 과연 성공할 공룡이 몇 마리일까요? 3명 다 성공했으면 좋겠다. 오늘 마지막 한데. 근데 나 뭐 했다고 여러분 무슨 밤입니까? <laughs> 뭐 했다고 무슨 밤이야? 좀 자고 옵시다. 산뜻하게. 레벨도 여러분 있는 거 맞다 여러분. 다 저번 화에서 여러분 그 스밀로돈 키웠기 때문에 칼 하나로 받은 다음에 한번 네 인챈트 해봅시다. 여기 있다. 칼 여러분 여기 있거든. 풍뎅이 검? 풍뎅이 검을 한번 오늘 인챈트 해봅시다. 과연! 과연! 날카로움 수리 내구도! 야, 잘 나왔다. 야, 날카로움 수리가 때문에 지금 공격이 11.75네요. 그럼 그래서 배양이 되는 동안 공룡들을 좀 봅시다. 우리가 스테고사우루스? 여러분 이거 안 키우지 않았나요? 스테고사우루스? 안 키운 게 있긴 하나? <laughs> 근데 네, 마지막 화입니다. 마지막 화예요. 마지막 화. 안 키운 공룡이 있어도 마지막 화는 네, 변함없어요. <laughs> 변함이 없답니다. 그래서 오늘 티라노를 좀 타고 다니면서 한번 네, 볼까요? 어떤 공룡을 키웠는지. 여러분 빠르죠? 아, 맞아요 여러분. 그리고 그럼 내일 여러분 그 아크 서바이벌 영상 올라가니까 <laughs> 내일 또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아크 서바이벌은 일요일마다 할까? <laughs> 일요일마다 할 것 같은데? 뭐야, 배양에 실패했대요. 아, 하나 실패했네. 아, 그래서 잠깐만 여기, 야, 꼈니? 여기 잠깐만 있어봐. 그래서 우리가 키웠던 공룡이 여기 있죠. 여기 있는 악어도 키워봤고요. 보이시죠? 사코슈커스도 키워봤고, 얘 아프니까 도망다녀야 돼요. 그리고 우리가 진짜 많이 키웠어요. 진짜 한 30마리 넘을걸요? 여기 모사사우루스 키웠고, 얘가 껴가지고 못 타요.
저 티라노 도망가지 않겠죠? <laughs> 그리고 여기 있는 또 빨간 색깔 얘도 있죠. 플레시오사우루스 키워봤고, 그리고 여기에 얼룩말도 있죠. 예, 엘라스모테리움. 아직 여러분 애기긴 한데 많이 안 크네요. <laughs> 야, 티라노 어디가? 티라노 어디 가니? 여기도 있고, 우리 여러분 이거 아, 그 아크 서바이벌에서 봤던 얘 이크티오사우루스 여러분 있죠? 얘도 있어요. 그 입이 되게 긴 얘가 얘더라고요. 이크티오사우루스. 그리고 우리 초창기 때 키워본 얘 브라키오사우루스도 있죠. 얘도 탈 수가 있답니다. 이렇게. <laughs> 얘가 진짜 가장 클걸요? 목 때문에. 얘도 있고, 나이가 무려 여러분 60살 넘었을걸요? 58살. 그러면서 우리 스밀로돈 키워줘. 스밀로돈도 스밀로돈 두 마리. 둘 다 여러분 크기가 똑같아졌어요. 크기가 똑같아졌죠? 스밀로돈 키우고, 그리고 최근에 키웠던 맘모스. 맘모스 여러분 아직까지 아기예요. 얼마나 더 클지 모르겠지만 끝내기 때문에 다 못 보겠죠? <laughs> 과연? 오, 나이스! 리오플레우로돈 두 마리 여러분 오늘 두 마리 키워보네요. 한번 키워봅시다. 바로 네 태어날 것 같은데, 네, 준비됐죠? 준비됐나요? 키워보겠습니다. 네, 고래처럼 엄청 크고 해양 파충류 리오플레우로돈 키워줍니다. 아, 야, 잠깐만요. 야, 무슨 키웠는데 바로 죽이는 거 뭐냐? 어? <laughs> 키웠는데 바로 죽여버리네 진짜. 와, 어이가 없네. 어이가 없네. 방송을 안 해. 여러분 이렇게, 야, 모습을 못 봤어요. 우와, 여러분 되게 크죠? 또 물었어! 진짜 미쳐버리겠네. 나를 먹었어. 먹으면서. <laughs> 대박이네. 리오플레 두 마리 여러분 키워줍니다. 여러분, 야, 축하해주세요. 근데 여러분 얘가 등이 좀 하얗고 위는 여러분 좀 검았네요. 눈동자도 뭔가 악어 느낌 나게. 얘네 나 먹어가지고 내 먹이 안 줘도 될 것 같은데요? 나 이제 물걸요? 안 무네? 오, 여러분 진짜 와, 수영 잘한다. 그 지느러미인가? 손이겠죠? 손이랑 다리겠죠? 그래서 봅시다. 희바 건가? 아, 길들이지 않았다고 하네요. 여성이고 얘는 여성, 여성. 둘 다 여성이네. <laughs> 둘 다 여성이 태어난 리오플레우로돈, 네, 키워줍니다. 그래서 마지막 화 때 얘를 키워보네요. 그래서 이제 이어서 봅시다. 티라노 어디 갔나요? 저기까지 갔네? 야, 티라노 왜 너 거기까지 갔냐? 언제 갔지? <laughs> 나 죽는 동안 여기까지 갔구나. 그리고 이제 지나면서 우리가 첫 화 때 여러분 키운 공룡이 여러분 얘죠? 새, 공자증들. 얘를 키워봤어요, 여러분. 공자증들. 얘네들은 좀 날지가 않았죠? 잘 날지 않았지만, 네, 알을 낳아가지고, 네, 큰 재미를 줬죠. 그리고 초창기 때도 키웠던 트리케라톱스. 와, 이거 우리 아크 서바이벌에서 키웠는데, 너 일어나 볼래? 일어나 볼래? 방황해, 방황해. 방황해. 그리고 와, 울타리 다 부셨네. 진짜 여러분 말이 많았고 탈이 많았던, 네, 테리지노. <laughs> 진짜 한 명 있을 때 진짜 많이 좋아했거든요. 점점 많아지면서 와, 뭔가 문제가 많아가지고 <laughs> 정말, 예, 진짜 힘들었습니다. 정말 힘들게 키운 테리지노사우루스. 그 다음에 가볼까요? 지나다면서 여기 얘도 키웠죠? 앙킬로사우루스. 꼬리로 후려치는 앙킬로사우루스고요. 여러분, 그리고 여러분 저번화 아크 서바이벌 저번화에서 키웠던 파라솔로가 있네요. <laughs> 백구동 소리 나는 애가 있고, 그리고 뭔가 타조 느낌 나는 갈리미무스가 있고요. 나 얘도 좋아해요. 알로사우루스. 알로사우루스가 있고, 아크 서바이벌에서 이제 키워봤던, 네, 익룡 프테라도돈 키워봤고 엄청 많이 키웠죠? 얘는 날지를 않아. <laughs> 날지를 않아. 야, 뭐야? 깜짝이야. 쑥 들어가길래 깜짝 놀랐네. 뭐야! 야, 테리! 와! 와! <laughs> 어이가 없네. 와, 티라노 죽여버렸어요. 너도 죽어, 씨! 야, 누가 죽였냐? 너네 다 죽는 거야, 오늘. 와, 티라노 죽여버리네. 와, 어이가 없네요, 진짜. <laughs> 와, 마지막 화 이렇게 죽여버리네요, 티라노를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죠? 하면서, 네, 아침 좀 만들어 볼게요. 우리가 박치기의 제왕 파키케팔로사우루스가 있죠? 얘도 좀 최근에 키우지 않았나? 키우면서, 아, 나 진짜 티라노 탄 다음에 끝내려고 했는데, 아, 어이가 없네. 얘가 그 드리오사우루스죠? 얘를 또 지나서, 이러면 4마리가 된, 아, 뭐야, 나 때리네? <laughs> 4마리가 된, 네, 케라토사우루스. 야, 나 때리지 마라. 뭐냐? 얘 언제 태어났지? 내가 안 키웠던 것 같은데. 그리고 스피노사우루스. 아크 서바이벌에서 얘 무서워가지고 근처도 못 간, 네, 스피노사우루스.
캐었죠? 아, 근데 티라노 진짜 어이가 없네. 죽어가지고. 예, 여기까지 왔어요. 여러분, 진짜 테리지노가 진짜 무섭네요. 티라노를 이기네. 물량 싸움. 그리고 콤프소그나투스도 키웠고, 그 다음에 우리, 네, 귀여운 벨로시랩터. 얘가 그 침뱉죠? 아크 서바이벌에서? 아닌가? <laughs> 하여튼 이런 식으로 여러분, 네, 우리가 정작 8개월 동안 이렇게 키워본 공룡을 소개해드렸어요. 몇 마리인가요? 다 세보질 않아가지고 모르겠는데 몇 마리인가요? 세보신 분? 세보신 분? <laughs> 아, 그래, 아, 얘도 있다. 실러캔슬도 키우면서 그냥 여러분 안 타고 끝낼게요. 안 타고 끝낼게요. 스밀로돈 옆에서, 네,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네, 정작 8개월 동안 고고학모드 리스타트 어떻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나요? <laughs> 하여튼 다음 주에 또, 네, 컨텐츠 진행하는 마인크래프트 포켓몬 모드, 네, 시즌 5 썬문편 많이 기대해 주시고, 지금 29화까지 하면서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 써주시고 미션 적어주신 분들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. 맞아요, 포켓몬 모드 시즌 5도 네, 미션 받으면서 할 것 같아요. 하여튼 아쉬운 마음을 뒤로 한 채 다음 주 토요일 날도 뵙겠습니다. 새로운 컨텐츠로 만나볼게요. 스밀로돈 안녕. 잘 있어. 다들 잘 있어, 공룡들. 안녕.